수입 국산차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및 장기렌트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bmw 칠 시리즈는 예전부터 벤츠 S클래스 모델과 라이벌 구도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벤츠 S클래스보다 확실한 우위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실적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bmw 칠 시리즈 같은 경우 기업의 회장님이 타시는 의전용으로나 패밀리 세단에서도 충분한 퀄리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대형 승용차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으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및 가솔린, 디젤, 전기차까지 분포되어 있습니다. 칠사공 아이 모델은 성능이나 옵션 부분에서 절대 부족함이 없는데요. 자, 그럼 bmw 칠사공 아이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십일월달 bmw 칠사공 아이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천사백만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오 년 계약 기준 한 달에 이백팔만 원 정도 나옵니다. 전국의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삼 년부터 오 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락 박팀장이었습니다.